김호중의 팬미팅 무비 그대 고맙소가 넷플릭스에서 절찬리에 상영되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일상과 노래하는 모습을 담은 이 영화는 군백기를 맞은 김호중을 그리워하는 팬들에게는 큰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팬미팅을 앞두고 긴장하는 모습 등을 담은 이 영화는 팬과 스타와의 교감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팬들을 대하는 스타의 진심을 이 영화는 스크린 내내 펼쳐 보여줍니다. 팬을 고마워하고 팬심과 가까워지려 하는 한 아티스트의 심경을 솔직하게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열창을 하는 가수가 내내 행복해 보이는 것도 팬들을 위한 열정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무대에 있는 가수나 객석에 앉은 팬이나 모두 한마음이 되어 공연에 참석하는 느낌을 줍니다. 국외자가 없으며 모두 다 공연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호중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객석의 팬들은 풍선을 흔들면서 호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호중이 무대 위에서 그댈 나보다 더 사랑해요, 그대라고 노래하는 모습은 가사처럼 함께할 사람, 함께할 운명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김호중은 아리스를 언급하면서 굉장히 가까이 있다는 느낌이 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트바로티 김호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CBC뉴스 채널 고정!